아, 잘 잤다. 아, 아, 내 배야. 아, 뭔가. 아, 내 배가 요즘 이상하네. 뭐가 잘못 먹었나? 아침은 해가 떴긴 했는데. 엄마, 엄마. 이따가 해주세요. 엄마가 이따가 해주세요. 엄마. 아, 왜 그러니? 나 배가 좀 이상해. 배가 요즘에 배가 너무 아프더니. 어? 너 몸이 왜 그래? 내 몸이 어때서? 나 내 몸 똑같은데? 아니야, 너 몸이 이상해. 너, 너 뭐, 어떻게 작아졌니? 내 몸이 어때서? 네 몸이 작아졌다니까? 내 몸이? 거울가, 거울 좀 봐. 알았어, 보고 올게. 내 몸이 작아졌다고? 아, 진짜. 아빠 있어? 있어! 아, 나 들어간다. 아빠 나갔으니까 뭐 들어가 봐야지. 어, 거울을 일단 좀 봐야겠어. 거울 좀 보자. 어, 내 얼굴이 왜 이래? 내 얼굴. 아니, 내 얼굴이래. 내 키. <laughs> 내 키가 왜 이래? 왜 이렇게 됐지? 왜지? 누가... 진짜 엄마 말이 맞았어. 아, 요즘에 밥 안 먹었더니 벌 받은 건가? 그건 아니겠고. 아, 뭐야. 헤헤, 내 키 너무나 작아졌잖아. 진짜 누가 약 먹인 건 아닐까? 일단 학교라도 가보자. 학교에서 애들이 고쳐줄 수도? 아니, 보건선생님. 엄마, 저 학교 다녀오겠습니다. 그러렴. 응. 빨리 학교 가, 학교 가자. 으, 유유. 어떡해. 나 학교 가면 또 애들이 놀리는 거 아니야? 아니, 중학교, 중학생인데. 어? <laughs> 뭐야. 내 예전 몸 절반이야. 에휴. 넘는 것도 힘들어. 에휴, 으이짜. 으이짜. 아유, 힘들어. 빨리 가야지. 아휴. 진짜 놀리는 건 아니야? 으아. 나는 퍼니 중학교에 다녀.
아, 본 중학교에서 내가 얼마나 인기였는데 이렇게 인기가 없어지는 건 아니겠지? 아, 진짜 어떡해. 음, 아, 이것도 잘 안 보여. 아유, 이 학년 오 반, 우리 반이네. 일단 뒷문으로. 아, 안녕하세요. 그래, 안녕. 그래, 안녕. 빨리 자리에 앉아. 근데 너 왜 이렇게 키가 작아졌니? 야, 야, 뭐야. 너 왜 키 작아졌어? 하하하. 얘들아, 그런 게 아니고 그게 진짜 내가 일어났는데 너 왜 이래? 아유, 말이 안 들려. 호호호호. 너는 이제 인기가 아니라 이제 내가 인기가 되는구나. 하하, 꼴 좋다. 아니, 진짜. 아니, 내가 이렇게 되고 싶어서 된 게 아니잖아. 알았어. 그렇게 믿어줄게. 아, 지금 애들 놀리면 안 되고요. 어, 자습입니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야, 너 그렇게 돼가지고 나중에 키가 우리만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이런 꼬맹이 같은 애가. 뭐라고? 꼬맹이? 음, 내가 꼬맹이야? 진짜. 야, 너 가방 두고 가냐? 이런 바보 멍충이. 진짜. 아흐, 내가 바보 멍충이었어? 진짜 쟤네들 완전 고약해. 어떻게 나를 저렇게 할 수 있는 거지? 옛날에 잘해주다가 짜증나. <laughs> 뭐야, 진짜로. 내가 싫은 거야? 옛날엔 나보고 같이 다니자 이래놓고서 아, 나 유치원부터 다녀야 되는 건 아니겠지? <laughs> 어떡해. 엄마가 또 뭐라 할 텐데. 너 왜 학교 안 갔다 왔냐고. 아하. 방법을 한번 써봐야겠어. 으하하하. 진짜 내가 이렇게 되는 건가? 더 작아지면 어떡해? 왜 키는 거꾸로 가냐고? 다녀왔습니다. 너 학교 안 가고 뭐했니? 진짜? 엄마가 속상해 죽겠네. 아, 진짜. 아휴, 숙제나 해, 빨리. 아, 엄마. 엄마 살려줘. 내가 왜 살려줘야 되는 건데? 어? 거기 껴서 뭐 하는 거야? 엄마, 진짜 나 살려줘.
음. 엄마! 엄마, 나 살려줘! 그렇게 끝났다 한다. 살려줘! 진짜 살려주세요! <laughs> 살려주세요! 안녕!